요한계시록 13장 1절로 10절에 있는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말세에 이 사탄의 큰 하수인이 등장합니다. 이 등장하는 이 하수인은 이 묵시적으로 표현하는데 그것은 바로 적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이 말세가 되면은 이 적그리스도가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모든 분야에 억압을 하고 거기에 아주 악한 행위와 이 술수로 공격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사탄의 공격이 하나님의 교회를 향해서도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는 세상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잠시 일시적으로 세상의 권세를 잡은 이 사탄의 공격을 받습니다. 이 적그리스도는 이 하나님의 교회를 공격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교회의 지체인 바로 우리들, 하나님의 백성, 성도들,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공격합니다. 우리가 정말 신앙을 갖고 순수하게 믿음 생활을 하려고 하면은 그건 쉽지 않습니다. 지금 이 세상에 우리가 순수하게 정말 나라에서 요구하는 세금을 내고 정말 나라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해도 오히려 그것이 우리를 괴롭히고 어렵게 만듭니다. 정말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순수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야 할까요? 이때 8절에 있는 진리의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어린 양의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기록되지 않은 이름들은 공격을 받아 죽임을 당하지만은 이 어린 양의 생명의 책에 이름이 기록된 우리들은 이 최후의 승리를 얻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10절에 있는 말씀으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인내와 정말 우리는 신실함으로 이 충성으로 우리는 승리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은 바로 믿음과 인내입니다. 근데 그냥 믿는 것이 아니고 그냥 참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소망 중에 참는 것이고 소망 중에 우리의 이름이 어린 양 생명책에 있음을 믿고 그 인내로서 승리하시고 정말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주님의 교회에 부탁하신 일들, 하나님의 선교적 교회로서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삶, 가정 일터가 충성된 삶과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의 소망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